잡았네.
예, 손맛 좋습니다.
보세요. 장비는 봐. 와, 프로 낚시꾼이야. 다 빠졌어.
안녕하세요. 그래서 낚시 한 지는 거의 10년이 다 돼갑니다. 고등어 낚시는 처음 해봤어요. 근데 고등어 처음에 먹어보니까 좀 비리다? 아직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전갱이는 맛있더라고요. 잡는 순간 막 치고 나가더라고요. 밑으로 막 치고 나가더라고요. 그때 손맛이 엄청 좋았어요. 짜릿짜릿한 게.
네? 이번에 우리가 갔던 고등어 낚시는 낚시방에 사장님이 추천해 줬잖아요. 그 밑밥을. 그 밑밥, 이렇게 오징어 냄새 나는 밑밥을 추천해줘서 밑밥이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은데, 밑밥을 그냥 싹 한번 뿌리니까 밑밥이 그냥 오르르르 이렇게 딱 퍼져 나가는데, 거기서 딱 찌를 던져서 낚싯대를 딱 던지니까는 고등어가 딱 걸려오는데 오르르르 이렇게 오는데, 와, 기가 막히더라고. 와, 지금 뭐 피투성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와, 제 피투성입니다 지금. 와, 이 고등어 해체 작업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여기 낚시 얼마나 했죠? 한 30분 했나? 1시간 했나?
어, 한 시간도 안 했지.
1시간도 안 했어요 지금.
진짜 한 시간에.
1시간도 안 했는데 저만큼 잡았거든요 벌써. 그래갖고 지금 낚시하는 사람이 없어요. 쉬고 있어 우리 지금 저거 먹으려고.
이거 두 개는 전갱이네.
아, 전갱이도 잡았네.
이 전갱이든 고등어든 그 죽은 상태에서는 절대 회로 먹으면 안 돼.
왜요?
왜냐면 애들이 주로 고래를 따라다니거든.
아, 해충 생기는구나.
그치? 고래해충이 애들 내장 속에 있다가 죽으면 그 이 살 속으로 파고들어. 그래서 이 살을 먹으면 고래해충에 그 감염될 수 있어서.
뭐 그렇다네요.
음.
네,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지금 칼집을 내서 소금을 뿌려서, 아, <laughs> 자, 저 위쪽에서 아저씨들이 고등어 많이 잡았네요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예. 지금요 한 30분밖에 안 잡았어요. 예. <laughs> 새우. 아니, 외바늘.
수심 얼마 돼요?
2.5m.
2.5m 요 정도. 예, 예. 지금 자꾸 <laughs> 우리 이거 써는 걸 보시고 <laughs> 그 위에서 지금 관심 폭발했어요. 지금 손질 끝났고요.
소금 뿌려.
소금을 내가 <laughs> 자, 봐.
깨소금.
와, 이거 진짜
소금.
아니 이게 맛있다니까. 이게 어디 자 배달 뭐 이렇게 왔을 때 치킨 배달 오고 이럴 때 순대 먹고 이럴 때 이게 맛있어요. 형 뿌려봐 진짜. 줘봐요. 내가 뿌릴게. 이거 찍어봐. 아, 이게 소금을 그렇게 뿌리고 있어. 소금은 이렇게 <laughs> 요렇게 어디서 본 건 있어갖고 요렇게 요렇게. 사진 찍으러 왔어? 저 형 한 마리 잡고 지금 숟가락 얹고 있어. 자, 집게 샀습니다. 오늘 마트 가서. 지금 불이 달궈지고 있는데요. 이게 전갱이. 고등어인가?
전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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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고등어. 오예. 소리 봐. 오예. 네 마리? 네 마리, 세 마리 이렇게 구웁시다. 기다리면 됩니다. 아, 비주얼 기가 막히네. 아이고. 아, 맛있어 보이네요. 보기만 해도.
훨씬 맛있어. 소금 쳐서.
요거는 덜 익었어요, 지금. 이렇게 놔둬요.
근데 고등어 확실히 눈이 맑아.
이 양반 술 취했나? <laughs> 내 회를 야옹이가 다 먹었다. 고양이가 다 먹었네요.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야, 도는 거 봐. 오예. 저 가방 저기 있는데? 자, 쟤 줘요.
얘 근데 뭐 좀 이상해.
어우, 많이 뜯겼네요, 니가.
병 걸렸네.
저 기다리고 있어. 저, 와, 눈 봐. 바늘을 빼줄 때까지.
아이.
뺐다. 안 빠졌네. 에이. 야옹이 먹어라. 먹어. 또 잡았어? 어. 그 넣어요, 가방에. 먹어. 먹으라 하죠. 얘가 어미 같고 저 뒤에 있는 게 새끼 같은데 새끼를 계속 주더라고요. 자기가 안 먹고. 이번에는 자기가 먹네. 자, 지금 구워봤는데 와, 이거 보세요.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어이씨. 와. 제가 지금 좀 오래 구웠거든요. 와, 고등어 살 봐. 야, 씨. 진짜. 우와. 이거 봐. 와, 가시 많아. 와.
보십시오. 먹어볼게요. 맛있다. 와, 고양이가 자꾸 달라 그래. 자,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좀 텁텁하달까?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혹시 몰라서 제가 <clears throat> 많이 익혔거든요. 좀 텁텁한데 고소합니다.
전갱이 한번 먹어봐.
네. 전갱, 이거 뭐라 그러지? 아지라 그러더라고요.
네, 전라도에서는 아지라고 부르고.
전갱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잠깐만 계세요.
왜? 뭐 걸렸어? 사람 잡을 뻔했네. <laughs> 안 돼. 이 전갱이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등어보다 전갱이가 더 맛있어요.
전갱이가
아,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맛있네.
엄청 맛있어. 야, 껍데기 바삭바삭. 맛있네. 내 밥도둑인데? 밥 갖고 와. 밥 갖고 와.
밥 없는데.
아, 그럼 뭐 한잔 하시죠. 아유, 괜찮네, 맛있네. 자, 빨리 잡어. 안 돼, 이 전갱이가 맛있네요. 형 먹어봐. 진짜 맛있어. 농담 안 하고. 자, 안 먹는다며?
야, 이건 맛있네.
안 먹는다며?
한번 더 줘봐.
안 먹는다며? 이거 전갱이. 아,
고등어네.
고등어 한번 줘볼게. 이게 고등어가 조금 뻑뻑할 수 있거든. 뭐가 더 맛있어요? 뱉지 말고. <laughs> 자, 뭐 다 맛없대, 이 형은.
이건 좀 소금을 좀 많이
좀 뻑뻑하지?
많이 쳤어야 되는데. 전갱이 승!
계속 잡으러 갑시다. 잡아! 가! 자, 생선 먹어.
자, 저희가 꼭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아요, 지금. 고등어가 풍년일세. 야, 이거 봐. 얘가 새끼잖아. 어미가 쟤 먹을 때까지 기다리네. 자, 칼집까지 내줬다. 어미는 안 먹네. 쟤 먹을 때까지 다 기다리다. 씨, 이거 하나만 아, 이게, 아이, 진짜, 이게. 그냥 넣으면 안 되나? 어떻게 하는 거야? 에이씨, 몰라.
이거 뭐 할 거야?
이거요? 혹시 몰라서 우리가 고기를 못 잡을 거를 대비를 해서 고기를 한 덩어리 사왔어요. 먹어야죠. 이게 뭘까요? 자, 삼겹 바비큐. 이걸 하나 사와봤어요. 먹음직스럽게 보여서. 아, 근데 이거 또 때려도 되겠다. <laughs> 에이씨, 이래야 돼. 아, 예. 아, 야, 이거 괜찮네. 와, 이 자글자글. 잘라볼까요? 한번. 오, 육, 오, 야, 이거 봐. 오, 아, 뜨거. 씨, 익은 거야, 이거? 오, 와, 기가 막힙니다. 자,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 맛있어 보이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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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와, 맛있겠다. 근데 진짜 익은 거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 뜨거? 뜨거운 것 같은데?
맛있다. 뜨거워. 와.
자기도 달래.
아. 와. 이것도
와, 이거 맛있나?
베이컨 맛이 나는데?
와, 이거 맛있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근데 약간 간이 돼 있는 것 같다. 안 싱거운데?
베이컨 맛이 좀 나죠? 와, 파이어, 와, 씨. 우와.
아모르 파티.
아, 어, 뜨거워, 엄청 뜨거워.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한잔 합시다. 아, 정말 고소하네. 고등어보다 더 맛있는데? 역시 고기네요. 우와. 영롱하네, 영롱해. 자, 다 먹었네.
다 먹었네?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제가 먹을게요. 아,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좀. 회도 먹고, 생선 구이도 먹고, 고기까지 먹어봤습니다. 아, 배 타고 들어오시는 분들 계시고, 지금. 자, 오늘은 요 모포 항에서 낚시 겸, 네, 잡아서 먹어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네, 나오셔갖고 이렇게 주말에 나오셔갖고 이렇게 바람도 쐬시면서 즐겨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맷!
자, 지금 아직도 쌩쌩하네요. 얘네들. 두 마리가 남았어요. 먹을 거 다 먹고 얘네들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가라. 가라. 어? 다시 가라. 가라. 와, 열심히 도망가네.